다이아는 어디? 바로 핫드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핫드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영상 정말 오랜만에 올리죠. 아시는 분들은 알고 있겠지만 아, 제가 미국 뉴욕에 좀 다녀왔습니다. 예, 뉴욕 물 좀 마시고 왔어요. 거의 이 주 동안 게임 신경을 못 썼더니 뭐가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 사전 예약도 받고 있더만. 야, 한국 좀만 늦게 왔으면 이것도 모르고 넘어갈 뻔했어요. 아, 그리고 암기 스킬 리부트 되는 것도 나왔더라고요. 이거 언제 나온 거지? 이거 카톡방에 얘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내가 여행하는 중이라 카톡방을 안 <laughs> 봐서 그랬나? 아, 근데 암기가 사실 저의 애증의 캐릭 아니겠습니까? 암기가 천하를 호령하고 다닐 때 그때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죠. 그리고 신검 나오니까 바로 삼 일 천하 마냥 어, 암기의 시대가 저물어서 현재 오늘날까지도 고개를 못 들고 있습니다. 어, 사내 새끼가 고개를 몇 년째 숙이고 있습니다. 남자의 자존심이 다 무너진 거예요. 나는 신화 달고 있으니까 고개 빳빳하게 서고 있잖아. 자, 과연 이번 리부트를 통해 고개 숙인 남성의 길을 살려줄 수 있을지 스킬 한 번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범 이 새끼야, 이거 진짜 다 봤어 이러실 수 있는데 난 지금 처음 봐. <laughs> 그러니까 복습한다 생각하고 나랑 다시 한번 같이 보는 걸로 하자고요. 자, 암흑기사 리부트 핵심 스킬 안내. 오직 공허의 군주에게만 허락된 힘. 어, 이 새끼들, 아, 이건 말은 뒤지게 잘해. 말로는 다 이만겨 이 새끼들 그냥. 어, 새로운 스킬 나오네요. 칼립소. 딱 봐도 신화 느낌 들죠? 공허의 영역에서 운석 칼립소를 소환하여 지면을 초토화시킨다. 낙하 지점엔 중력장이 생성되어 적들의 행동을 제약한다. 뭐 광역 스턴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기존 스킬인 다크 미티어랑 뭐 중복인가? 운석이 연달아 떨어지면 뭐 스킬 뽕맛이 좋긴 하겠는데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가 관건이겠네요. 아, 신화니까 좀 세야지. 신화 스킬 지금 카운터 리벤지도 개 구데기 아닌가? 아, 그리고 다음 어, 요거는 리뉴얼이 되고 뭐가 바뀔라나? 이름은 도펠갱어 킹이라네요. <laughs> 도펠킹으로 각성한다. 외형과 능력치를 보존하는 리버스 이미테이션 능력을 얻게 되며 비전 스킬인 쇼크 웨이브 활성화가 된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이건 뭐 그냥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건가? 뮨 쓰듯이 뭐 쿨 돌면 뭐 알아서 써지고 뭐 그런 건가? 아니면 이게 패시브로 나와서 확률적으로 터지는 건지 뭐 알 수가 없네요. 게다가 리버스 이미테이션 이게 뭔 뜻인지도 모르겠고 쇼크 웨이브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인사이드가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겠네요. 그리고 다음 리뉴얼 스킬은 Hallucination. 이 새끼 하이템플러네요. 동일한 외형의 환영 분신을 소환하여 위치를 맞바꾼다. 이게 그러니까 나를 때리고 있는 유저들의 타겟이 내가 소환한 분신한테로 가고 나는 피가 차면서 사신 고바디 마냥 반투명이 되고 위치가 바뀐다는 거네요. 근데 이걸 쓰면 이 환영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소환을 시킬 수가 있는 건가? 아니면 지가 알아서 막 랜덤으로 소환이 되려나? 이것도 방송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Dark Dimension. 이것도 리뉴얼이네. 이 새끼들 암기 앞만 봐도 살아날 각이 안 보이니까 <laughs> 스킬 싹 다 갈아엎어버리네. 야, 대단합니다. 이건 뭐야? 시전 위치에 공허의 표식을 남기며 순간이동한다. 스킬을 다시 사용하면 표식 위치로 복귀한다. 이거 그거 아니야? 오버워치 솜브라 그거 아니야? 솜브라도 땅에다가 뭐 던져놓고 적진 가서 놀다가 스킬 쓰면 다시 자기가 던져놓은 대로 복귀하잖아. 약간 그거 같은데? 아니 근데 암기를 왜 자꾸 날라다니는 애로 만들지? 암기 아이덴티티는 방패를 필두로 하는 강력한 몸빵인데 왜 이런 방식으로 리부트가 되는지 이해가 안 되네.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자, Void Field. 공허의 결계를 펼쳐 범위 내 아군을 보호한다. 아, 이건 딱 봐도 그 뭐야, 영스 Dark Protection이 요걸로 바뀌는 느낌이 드네요. 결계 중심에 가까울수록 효과가 강화된다. 그러면 이건 뭐야? 현재 내가 있는 곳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혈원들이 뒤지게 싸우고 있어. 그럼 Dark Dimension 요거 써가지고 저쪽 싸우고 있는 우리 아군들한테 가! 가서 Void Field 써주고 다시 Dimension 써가지고 원래 내 자리로 돌아와가지고 내 쪽에서도 싸우는 거지. 뭐 요딴 느낌이네요. 근데 이거 가만 보면은 전부 전투용인데 사냥에 쓸모있어 보이는 스킬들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월요일날 그 방송이 나와봐야 알겠네. 이게 만약 사냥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되면은 누가 클체가 이거. 그잖아. 아무리 싸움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도 아, 렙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다른 클래스들 전설 스킬은 사냥과 싸움 둘 다 혜택이 있는데 암기 전스는 그렇지 않다면은 누가 갑니까? 쫄딱 망하는 거예요. 엔씨 여러분들 이거 인사이드 방송 전까지 잘 고심해서 리부트 해오세요. 그날 어멍 깽뚱한 소리 했다가는 생방송 찾아갑니다 이 새끼들아. 어? 야, 대치동 씨발아줌마랑 같이 갈 거야. 야, 니들 생방인데 갑자기 씨발놈들아! 뭐 이거 소리 나오면 좋아? 리니지 방송 뭐 거의 십만 명씩 보던데 인사이드 방송할 때마다 생방으로 욕 안 나가게 하려면은 잘 만들어 오세요. 자, 마지막 스킬을 보겠습니다. Dark Soul Avenger. 이것도 뭐 이미 영스로 존재하는 건데 이게 뭔 스킬이냐면은 몹 처치하면은 피랑 엠피가 조금씩 차는 거예요. 하지만 리뉴얼 되면서 추가로 공허의 사역마를 다룰 수 있게 된다라는 것 같습니다. 점점 암기가 이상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나 잘 모르겠다 이거. 자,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아, 그래도 암기 정말 좋아했던 클래스고 유튜브 채널 사진도 흑조 뽑기 전까지 쭉 암기였잖아. 그 정도로 애정을 했던 놈입니다. 리부트가 잘 돼서 암기의 시대가 다시 도래하길 바라봅니다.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제가 미국에서 한창 여행 도중 부계정 리세가 끝났더라고. 그래서 전변 도전이 가능한데 뉴욕에서 제가 호구 뒤지게 당했거든요. 제가 굴을 진짜 좋아해요. 요즘 같은 날에 노량진 가서 박스로 굴 사오는데 그 뭐야 뉴욕 미슐랭 맛집이라고 해서 게다가 백종원 아저씨도 가서 먹은 곳이야. 그러니까 신뢰도가 더 상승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갔지. 굴 시켜서 먹는데 굴도 뒤지게 찌깐하고 먹는데 모래 씹히고 뭐 딱히 신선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먹다가 기분이 상해서 더 먹으려고 하다가 똑같을 것 같아서 나와가지고 피자로 배 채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샐러드도 먹었거든요. 야, 근데 우리나라 뭐 상추 같은 거랑 오이 조각 몇 개랑 토마토 슬라이스 세 개 들어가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풀떼기만 있는데 이게 십 달러예요. <laughs> 만 삼천 원이란 소리죠. 샐러드 두 개에 오징어 튀김 한 접시, 굴 열두 개 먹고 팁까지 십육만 원 나왔습니다. <laughs> 야, 개호구 잡혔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재물 있으면 나오라 그래. 어? 아, 그리고 또 있어. 약간 부자들만 가는 브런치 가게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곳이 있다고. 여친이 아직 대학생이고 거기가 비싼 곳이라 가보질 못해서 옛날부터 가보고 싶었다길래 가자. 뭐 브런치가 비싸봐야 얼마나 하겠냐. 거기 장사가 겁나 잘 된다고 해서 오픈 시간에 맞춰서 바로 갔거든요. 우리가 두 번째 손님이었어. 근데 하필 그날 주방에 문제가 생겨서 브런치가 안 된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빵이랑 음료 먹고 디저트로 마카롱까지 먹었거든요. 야, 이 십사만 원 나왔어, 이씨. 아, 무슨 아침 한 끼에 십사만 원이 나오냐고, 이 빌어먹을 뉴욕아. 아, 가는 곳마다 호구 뒤지게 잡습니다, 이것들이. 뉴욕 가서 만들어 온 거라고는 재물만 뒤지게 <laughs> 만들어 왔어요. 오늘 전변이 안 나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죠? 인정하시죠? 자, 뉴욕 썰은 조만간 라이브 킬 거니까 그때 씨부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 근거리 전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새끼 전변 나오면 부캐지만 암기로 바로 클체 보내버릴게요. 사실 얘도 원래 암기였거든요. 광전사 공짜 클체 나왔을 때 왔는데 이번에도 암기 공짜로 클체 해주면은 넘어가야죠. 근데 명코가 지금 하 육백만 개가 안 돼서 게다가 일전스라 갈 수 있을진 모르겠네. 뉴욕 재물 뒤지게 들어갔으니까 오늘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자, 빨간색 넣고 뭐야, 각캠 봐라. 이거 보라색이잖아. 그리고 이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이면 뭐야, 보라색이죠? 창경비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활 넣으면은 재수대기 없어가지고 활대기 나온다고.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눌렀다. 택신이 형 육 년 넘었습니다. 육 년 반입니다. 이제 <laughs> 부계정들도 전표 뽑을 때가 된 거예요. 하나만 넣어 주십시오. 불쌍한 백범이 뉴욕에서 돈 뒤지게 빨리고 왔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넌 이미 드슬이다 새끼야. 야, 뭐 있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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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씨. 활경 아이씨.
범 내려온다.
아, 뉴욕 재물 뒤지게 바쳤잖아 이 새끼들아. 언제까지 남들 재물로만 살 거냐 이 새끼들아. 하나만 넣어주지. 빌어먹을 새끼들. 얼굴에 침을 뱉어볼라. 퇴 이 새끼야. 에휴.